안녕하세요. K-문화 콘텐츠 융합 전공 소개 시작하겠습니다. K-문화 콘텐츠 융합 전공은 인문학을 기반으로 다양한 학문이 융합하는 학제적 교육을 통해 시대 정신에 상응하는 가치를 창조합니다. 혁신적인 사고로 한국 문화 콘텐츠 산업에 기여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. 한국 문화, 한국어의 세계적 위상 변화와 디지털 융합에 따른 K-문화 콘텐츠 분야가 확대되면서 다양한 매체를 통한 질 높은 창의적 콘텐츠에 대한 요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. K-문화 콘텐츠 융합 전공의 교육 과정은 총 열네 과목으로 다양한 과목을 들을 수 있습니다. 디지털 융합에 따른 K-문화 콘텐츠 분야가 확대되어 매체의 증가로 인한 다양한 창의적인 문화 콘텐츠가 필요해진 만큼 다양한 분야의 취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융합 전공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아래 내용을 참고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